It's time to go home.
아, 얘네 집에 간다고?
This is my family.
완전 주인공이네 얘가. 여기 특정인을 밀어주네.
แม่หนูเหรอ คะจริงๆ ค่ะแต่ว่า คุณแม่จะเป็นผู้หญิง แข็งแกร่งแต่คุณแม่ มาด้วยค่ะ แต่ ว่า คุณพ่อจะเป็น สาย ปลอบประโลม ใจดี อะไร เวลา หนูโดน คุณแม่แบบ ไม่ได้นะ ต้องทำแบบ
걸스플래닛 때 다연이었나? 다연이 부모님을 만나러 갔나? 그래서 그때 왜 쟤만 부모님 찬스 써주냐고 그랬었는데. 아, 트림닷컴 <laughs> 지옥이네. 각 티슈에 다 트림닷컴이.
หนูมี วาด รูป ตัวหนูที่แต่ละภาษา มี ญี่ปุ่น
메이도도 눈물 쏙 빼나? 캠프파이어 하나? 윈이 엄마. 얘는 쇼핑몰에 갔나 보네. 아, 쇼핑몰에서 흥정해?
เขา เป็น Chinese อยู่แล้ว Chinese girl ดังนั้น เราต้อง
태국이 정찰가가 없었나? 내가 태국 가서 쇼핑을 해본 적이 없네. 여기도 집에 갔네. 얘는 부자라고 하지 않았나? 아, 집에 원형 식탁이 있어? <laughs> 불편하지 않나? 원형 식탁으로 쉬려면? 아, 링크는 진짜 귀여워졌네. 왜 루안한테 한국말해? 루안한테 왜 한국말해, 쟤? 얘네들이 편집했나봐. 마지막은 가족으로 마무리하는 건 똑같네.
우리 서연이 항상 내가 한국에서 응원할 테니까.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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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자, 추가로 좀 더 살펴볼까요, 한번? 사실 이 방송을 보는 한국인 분들은 노래와 춤을 잘하는 것도 보시겠지만 일단 한국인 멤버들을 응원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 방송에 그냥 비주얼 멤버들에게 관심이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안타깝게도 현재 한국인 멤버들의 순위들은 낮아요. 일단 한국에서 이 방송의 관심도가 너무 적어서 한국인 투표가 별로 없기도 한데요. 지난 방송에서 비주얼, 춤, 노래 실력을 모두 보여줬던 두나가 37위에 있습니다. 참가한 한국인 멤버들 중에서는 지금 두나가 가장 경쟁력이 높을 것으로 보이거든요. 근데 뭐 37위이기 때문에 쉽지 않은 상태예요. 두나가 뭐 비주얼도 괜찮고 춤과 노래 실력도 괜찮은데 사실 다른 멤버들이 딱 한 가지 포지션에서 두각을 드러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두나가 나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두나도 이 이후에 반전의 카드를 꺼낼 수 있는 것도 딱히 없어 보인다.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서현이 53위를 하고 있고요. 메인 보컬인 예암이 55위, 댄서인 금이가 57위를 하고 있어요. 사실 이 순위면 두나 말고는 첫 번째 순위 탈락 측에서 모두 탈락을 할 가능성이 있는 건데 그러면 두나만 혼자 태국에 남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참가한 한국인 멤버들의 문제는 역시 확실한 포지션 경쟁이 안 되고 있다는 점이에요. 투표의 지원을 받기 어려운 한국인 멤버이기 때문에 뭐 비주얼 멤버라든가 보컬 멤버, 댄스 포지션 중에서 거의 세 손가락 안에는 들어가야 가능성이 있는데 이 멤버들이 이 각 포지션에서도 다섯 손가락 안에도 들어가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거든요. 그래서 사실 현재 순위들이 낮은 것들이 방송을 보시면 납득이 됩니다. 제 생각에 최근에 한국에서 진행되었던 오디션 방송들을 본다면 뭐 소년 판타지나 유니버스 티켓은 일본의 그 프로듀스 재팬보다도 참가자들의 평균 실력이 떨어졌다고 생각해요. 근데 프로듀스 재팬이 지금 이 방송보다도 평균 실력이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프로듀스 재팬의 각 포지션 1위들이 이 방송에 참가를 해도 여기서 포지션 1위를 할 수 있을 것 같진 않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보컬 포지션이었던 에비하라나 아야네가 지금 여기 프로듀스 타일랜드에 참가를 했다고 하면 보컬 포지션 1위 하기 쉽지 않다고 생각해요. 이 방송에 있는 지금 메인 보컬 포지션인 4명과 이 에비하라나 아야네도 경쟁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비슷하거나 막 그렇게. 근데 이기기까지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에 있는 메인 보컬 4명이 에비하라랑 거의 비슷한 노래 실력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더 앞선다고 말하기 어려운데 몇 명은 에비하라보다 더 잘하는 것 같고, 근데 어쨌든 그거는 취향 차이고 정량화하기 힘드니까 거의 비슷한 단계인데, 그러면은 이제 비주얼하고 댄스까지 봐야 되는데 그런 걸 봤을 때 확실히 우위에 있진 않다, 일본 참가자들이. 그리고 이건 댄스 포지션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도 댄스만 하는 애들은 되게 잘하거든요. 그리고 비주얼 멤버들도 전체로 보면 여기가 더 떨어지진 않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젠 그걸 이제 섞어서 매력을 만들어내는 거는 누가 더 잘하느냐 따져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게 그렇게 막 일본이 우위에 있다 그런 느낌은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프로듀스 재팬의 그 상위 10명 순위 top 10이 여기에 참가했어도 뭐 당연히 다른 점도 있지만 데뷔 멤버 한 두세 명 들어갔을 것 같아요. 물론 그 환경과 문화가 다른 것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프로듀스 재팬이 지금 여기 참가자들과 그냥 정량으로 노래, 비주얼, 춤, 실력 했을 때 우위에 있진 않은 느낌? 근데 그런 상황에서 확실한 포지션 경쟁력이 없는 한국인 멤버가 프로듀스 이 태국이나 중국에 참가하는 것은 경쟁력이 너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프로듀스 재팬에 나갈 수 있는 게 낫. 근데 문제는 프로듀스 재팬은 이제 소속사가 있으면 못 나가니까. 그리고 이건 이제 한국, 일본, 중국 모두 마찬가지인데요. 프로듀스 이 101 시리즈에 그 나라의 가장 뛰어난 연습생들은 참가를 하지 않아요. 한국은 이미 주요 소속사인 연습생들이 이 오디션 방송에 안 나오기 시작한 지 한참 되었잖아요. 주요 소속사들은 그 뛰어난 연습생들은 본인들이 그냥 바로 데뷔를 시키면 되니까 방송에 아예 내보내지 않죠. 예전보다 이 오디션 방송의 파급력도 많이 떨어졌고 소속사 입장에서는 방송에 내보내서 만약에 데뷔를 하면 그 프로젝트 팀 활동을 시키는 건데 그게 금전적 손해가 크니까요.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일본은 소속사가 있는 연습생은 참가를 할 수 없기 때문에 A급 연습생들은 애초에 참가가 불가능한 상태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일본이 제일 프로듀스 101에 참가하는 연습생 풀은 제일 레벨이 낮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여긴 아예 소속사가 있으면 참가를 못하니까. 그리고 지금 이 타일랜드 이 방송은 한국과 마찬가지예요. 소속사가 있는 멤버가 참가는 가능한데 중화권에서도 A급 소속사들은 오디션 방송에 연습생을 내보내질 않아요. 한국과 똑같이 본인들이 직접 데뷔시키는 것이 더 유리해요. 중국의 큰 소속사들은 본인들이 데뷔시키면은 히트시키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이번 방송도 중국의 그 큰 소속사 연습생은 이번 방송에 한 명도 참가를 안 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위에와 같은 회사 소속도 한 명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도 가장 뛰어난 연습생들이 나오지 않는 것인데도 한국인 멤버가 와서 포지션 경쟁을 못한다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애초에 경쟁력이 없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추가로 제가 생각하는 비주얼 멤버들을 좀 살펴볼게요. 저는 연예인들은 결국 비주얼이 1, 2순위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사실 2순위, 1순위는 스토리텔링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보면 근데 여기 프로필 사진을 너무 못 찍는 것 같아요. 영상으로 보면 이쁜데 사진은 이상한 멤버가 많거든요. 일단 그 말씀드렸듯이 1위인 엘린, 2위인 루이팅, 6위에 차오이, 그리고 8위 디디도 비주얼이 좋아요. 비주얼 멤버예요. 그리고 10위에 링카까지도 이제 귀여운 비주얼 멤버고요. 12위에 있는 왕크어도 괜찮습니다. 사실 프로필 사진은 너무 눈을 희번떡하고 있는데 이 멤버가 예전에 프로듀스 48에 참가를 했었는데 그냥 아무 관심도 없었는데요. 2000년생이고 중국인 멤버. 근데 지금 얼굴이 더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근데 그냥 딱 보고 이쁘다 그 정도는 아닌. 그리고 7위에서 15위로 밀려나버린 아케어가 있는데요. 2007년생으로 태국인 그리고 아역배우 출신이라고 해요. 근데 아케어도 지금 프로필 사진 이상한데 실제 방송 보면 굉장히 귀여운 리액션을 하고 있어요. 완전 아기 같아요. 그래서 그냥 귀여운 참가자다. 그리고 이 창 아시아의 이전 시즌에 참가를 했었던 쉬에야오가 16위에 있는데요. 이 멤버도 딱 봤을 때 뭐 엄청 이쁘다 이것보다는 보면은 그런 약간 섹시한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보면서 아, 괜찮은 멤버다 이런 느낌. 그리고 바로 밑에 17위에 있는 자오잉. 이 멤버도 태국의 아역배우 출신이라고 하는데요. 프로필 사진이 이상하지만 전형적인 비주얼 배우 얼굴이거든요. 제 생각에는 참가자 중에서 비주얼만 놓고 봤을 때는 top3에 들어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역시 그냥 대놓고 비주얼 멤버인 와냔 지아이가 있죠. 예전에 금나라 때 승상인가? 그게 뭐 완얀 뭐 있지 않았나? 완얀 어쩌고 무협지에 자주 <laughs> 나오는데 어쨌든 2003년생인 중국인 참가자예요. 이 멤버는 배우나 좀 아나운서 분위기라서 아이돌 느낌이 없는데 어쨌든 지금 노래랑 춤을 못해서 인기는 별로 없는 상태예요. 그리고 핀미, 뭐 쉬안닝이란 멤버도 비주얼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약간 호불호가 있지만 근데 이 멤버들이 99년생인데 약간 나이가 들어 보인다. 그리고 말레이시아 참가자 아난이 있는데 이쁜 것 같으면서 뭔가 약간 아쉽게 <laughs> 느껴지고, 그리고 그 키리는 2008년생 중국인인데요. 이 친구는 아직 어리기 때문에 잠재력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화장에 따라서 얼굴이 좀 많이 변하는데 얼굴이 아직 완성이 되지 않은 느낌이 있고요. 프림이라는 2004년생 태국 참가자가 있는데요. 수수한 느낌으로 귀여운 캐릭터예요. 그래서 이 멤버도 귀여운 캐릭터긴 한데 약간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약간 베트남 느낌도 나고. 그리고 저번 무대에서 예쁘게 나왔던 2003년생 중국인 위안커도 이제 비주얼 멤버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기억나는 멤버들은 이 정도? 워낙 멤버들이 많고 그래서 방송 볼 때마다 생각이 달라지네요. 어쨌든 다음에 순위 발표식을 할 때 조금 더 자세히 이 포지션별 경쟁력이 있는 멤버들과 추천 멤버들도 이야기해보고요. 이 방송의 뭐 여러 가지 이야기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의 좋아요와 채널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